거시 지표. 주요 시장. S&P 500. 강보압 0.79%. 나스다. 상승 1.49%. 상하이 지수. 상승 1.13%. 항생 지수. 강보압 0.12%. 리케이. 하락 마이너 1.04%. 코스피 200 선물 약보합 -0.85% 코스피 하락 -1.55% 코스닥 하락 -1.08% 주요 지표 미한 기준 금리 3.75 3.5미 장단기 금리 4.12 3.46 미 금리 경로 예상 3.0한 장단기 금리 3.18 2.49미 하이일드 상승 2.99 빅스지수 하락 16.87미 한신용 파산 수확 27.44 21.88 달러 인덱스 상승 98.44 일평균 수출 하락 마이너스 13.59% 원달러 환율 상승 1476.5 원앤환율 하락 9.46 실효환율 미중 1한 상승 104.07 상승 107.0 하락 70.7 하락 85.94 천연가스 하락 3.95 WTI유일 하락 55.9 커피 하락 345.0면 상승 63.52금 상승 4363.9 구리 상승 5.42 니켈 상승 17425.0 DDR4 8GB 상승 20.3, DDR4 16GB 상승 35.17, NAND 64GB 상승 6.88, NAND 128GB 상승 10.57, 비트코인 -0.63% 약보합 85,562.5. 5 참고 지표 미국 경기선행지수 하락 100.3 한국 경기선행지수 상승 101.5 미국 M2 유지 0.38% 한국 M2 상승 0.89%미 연준 자산 상승 0.27% 미국 소비자 물가 상승 324.37 미국 CPI 전년비 상승 3.02 미국 생산자 물가 상승 0.31% 미국 PPI 전년비 상승 2.74미 근원 소비자 물가 전월비 하락 0.23미 근원 물가 전년비 상승 2.91미 슈퍼코어 소비자 물가 전월비 하락 0.22미 슈퍼코어 물가 전년비 상승 2.7미 산업 생산 지수 상승 0.1%, 미 산업 생산 전년비 상승 1.14미 설비 가동률 하락 0.02%, 미 설비 가동률 전년비 상승 2.06. 미국 실업률 상승 4.4. 미국 실업률 전년비 상승 7.32. 미국 비농업 고용지수 상승 1억 1,900만.0. 미국 비농업 고용지수 전년비 하락 0.83. 미 소비자 심리지수 상승 53.3. 미국 소매 판매 전월비 상승 0.09 미국 신규 실업수당 청구 하락 224000.0 미국 개인 수입 전월비 하락 0.37 주식 시장 코스피 신용 공여 잔고 상승 0.68% 코스닥 신용 공여 잔고 상승 0.73% 전체 신용 공여 잔고 상승 0.69% 주식예탁금 하락-0.99% 위탁매매 미수금 상승 2.89%장례 파생거래 예수금 하락-1.56% 미수금 대비 반대 매매 비율 하락 0.0 대구객 RP 매도 잔고 상승 0.94% 전체시장 시총, 정보기술 섹터, 금융 섹터, 통신 섹터, 소재, 산업재. 헬스 케어 경기 관련 소비재 필수 소비재 유틸리티 에너지 섹터 성과 에너지 소재 산업재 경기관련 소비재 필수 소비재 건강관리 금융 IT 통신 서비스 유틸리티 섹터별 날씨, 에너지, 크림, 소재, 크림, 산업재, 말금, 경기 관련 소비재, 크림, 필수 소비재, 비, 건강 관리, 쾌청. 금융 크림 정보기술 맑음 통신 서비스 크림 유틸리티 맑음 종목 평가 코스피 상승 및 하락 상위 종목 1위부터 10위 코스닥 상승 및 하락 상위 종목. 1위부터 10위 기간별 상승 및 하락 상위 종목. 1주 등락 1개월 등락 3개월 등락 6개월 등락 1년 등락 최근 거래금액 상위 1위부터 22위, 21위부터 42위, 60일 이내 휴장일.